예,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음, 오늘 하루도 어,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 은총이 풍성하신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 지난 삼 일 동안 저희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전 세 가지 시험 받으시는 장면들을 묵상을 했는데, 오늘은 훌쩍 건너뛰어서 예수님의 이제 마지막 제자들과 이별하는 마지막 만찬의 그런 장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우리 같이 좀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시기 전 마지막 가르치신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오늘, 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어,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가르치시려고 했던 그 말씀이 뭘까 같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주시는 말씀 먼저 읽고 말씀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아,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오늘은, 어, 여러분들하고 조금 여태까지와는 좀 다른 방법으로 묵상을 좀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우리가 금방 읽은 그 말씀이, 어, 보여주는 그 장소로 인도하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다락방입니다.
여러분들 잠깐 눈을 감으셔도 좋고 마음의 생각을 떠올려 보십시오. 다락방, 넓은 다락방에 제자들과 예수님이 앉아 계시고 마지막 만찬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 만찬이 끝날 어간쯤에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에게 발을 씻기시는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 방 안에 있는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떠올려 보시고 그들의 표정과 모습, 특별히 제자들 중에 베드로의 모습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오고 있는데 베드로의 그런 표정과 모습, 예수님이 발을 씻기려고 할 때 나눴던 이야기들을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표정과 행동들을 천천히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자들의 얼굴과 표정에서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과 표정에서 어떤 감정이 읽혀지시나요? 그 얼굴에 어떤 생각이 읽혀지시나요? 한 십 초만이라도 그 다락방으로 가서 하나하나 얼굴들을 떠올리고 그 얼굴 속에 있는 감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음, 그 다락방 속에 예수님의 표정이나 제자들의 표정, 베드로의 표정들을 읽으면서 느끼면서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한번 여러분들 자신에게, 여러분들의 마음에 한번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질문들을 몇 개 던져보도록 하죠. 예수님은 왜 굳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을까요? 베드로의 말처럼 목욕을 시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시간에 어쩌면 예수님 마음속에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아주 슬프고 생각이 많고 또 무언가 더 많이 가르치고 싶기도 하고 제자들을 떠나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이 마구마구 떠올랐을 그 시간에 주님이 선택한 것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것이었어요. 주님이 왜 이 행동을 선택하셨을까?
당시 아, 그 예수님 살고 계셨던 유대 그런 전, 그런 뭐죠? 풍습에 따르면 제자나 종이 손님이나 선생님의 발을 씻기는 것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졌던 것 같아요. 그죠? 손님이 오면 종이 나가서 발을 씻기죠. 선생님의 발을 제자들이 씻기죠. 그죠? 그런데 오늘 이 장면 속에서는 주님이시고 또 선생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계시죠. 그리고서는 예수님이 마지막에 또 그것을 설명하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그의 공생애 사역 동안에 기적을 베푸시기도 하시고요. 또 많은 가르침을 주시기도 하시고, 특별히 비유로 가르치기도 하시고요. 그죠? 가르침과 기적을 베푸셨죠. 그리고 삶의 모범을 보이셨죠. 그런데 오늘 지금 마지막 만찬의 장소에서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시 말로 못을 박으시잖아요. 내가 주요 선생이지만 너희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것은 너희로 서로 그렇게 하라고 시범을 보인 것이다. 모범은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라면, 시범은요, 안 하셔도 되는데 어떤 교육적 의도를 가지고 예, 일부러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하죠. 예수님 이것을 시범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떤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왜 그러셨을까? 무엇을 제자들에게 주시려고, 들려주시려고 했을까? 무엇을 지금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 던지려고 하셨을까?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이 장면을 떠올리면서 그 장면 속에 있는 예수님의 표정과 얼굴을, 그리고 제자들의 표정과 얼굴을 떠올리시면서 하늘의 소리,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늘의 소리를 좀 들어보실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왜 그러셨을까? 나에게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걸까? 예수님이 섬기시면서 너희도 그렇게 해라 라고 하셨을 때 내가 지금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이 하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하늘의 소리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자들을 향한 마지막 가르치심을 발을 씻기시는 일로 주신 예수님의 마음, 당신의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주님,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선생이신 주님께서, 섬김을 받으셔야 마땅하신 분께서 오히려 섬김을 보이시면서까지 우리에게 낮아져라, 섬겨라 라고 하시는 가르침을 우리의 삶에 비춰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잠시만 마음을 놓아도 낮아지기보다는, 섬기기보다는 섬김을 받고 높아지기 쉬운 사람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붙잡아 주십시오. 섬김의 모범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